아이기스는 초파와 카타쿠리를 바라보며 저 사슴 실력이 있는 의사인가? 변수가 될 수도 있겠군 이라고 생각한 뒤 우선 초파를 제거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아이기스는 곧바로 사람사람 열매 모델 카오스의 능력을 사용하여 공중에서 수많은 근위병들을 소환해냈고 근위병들은 일제히 초파를 향해 달려듭니다. 그리고 쌍디는 당황하는 표정을 지으며 저 녀석 근위병을 소환하는 능력을 지녔나? 성지 마리조아를 포함한 일대에 근위병들이 비정상적으로 많았던 이유가 있었군 이라고 소리치며 성지 마리조아 근처에 근위병들이 무한히 등장한 것은 아이기스가 근위병을 소환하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임을 깨닫습니다. 아이기스가 소환한 근위병들을 보며 초파를 걱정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초파에게로 날아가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워큐리가 사람사람 열매 모델 사탄의 능력을 사용하여 쌍디의 전신을 구속시키는 데 성공했고 쌍디는 충격을 입으며 그대로 땅에 처박혀버립니다. 그리고 초파는 곧바로 럼블볼을 활용하여 전투 모드에 돌입하며 자신에게 다가오는 근위병들을 막아서려 합니다. 하지만 초파의 실력으론 무수히 많은 근위병을 막아서기란 무리였고 초파는 순식간에 근위병들에게 둘러싸이며 위기에 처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카타쿠리가 근위병들을 막아섰고 자신의 주먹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뒤 순식간에 근위병 수십 명을 날려버렸고 의사가 싸우는 건 멋없다 사슴, 내 뒤에 바짝 붙어라 라고 말했고 초파는 사슴이 아니라 순록인데 라고 중얼거린 뒤 곧바로 카타쿠리의 뒤에 바짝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카타쿠리는 무한히 쏟아지는 근위병을 바라보며 밀짚모자 일당이 승리할 때까지 버틴다. 그것이 마마를 위한 길 이라고 말하며 각오를 다집니다. 샹크스는 토트무지카와 격돌한 이후 잠시 누워 휴식을 취하고 있었고 즈니샤, 테이톤, 포세이돈 등 비상식적인 생명체들을 바라보며 많이도 몰려왔군 이라고 말했고 벤베크맨은 담배를 피며 이 세상의 종말을 바라보는 느낌이야. 샹크스, 루피가 이겨낼 수 있을까? 라고 말했고 샹크스는 물론 다른 남자도 아니고 루피잖냐. 기적을 쓰는 남자라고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고 자신이 루피를 구해주었던 시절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샹크스가 휴식을 취하던 와중 혼고우가 호들갑을 떨며 샹크스에게 달려왔고 혼고우는 밀짚모자 일당의 선의가 준 약이다. 내가 하나를 먹어봤는데 약효가 굉장해. 전신의 부상을 치유하고 체력을 회복시키는 약이라고 라고 말하며 샹크스에게 알약 하나를 건넸고 샹크스는 고민도 하지 않고 알약을 집어삼킵니다. 그리고 혼고우는 당황하며 아, 부작용에 대해 말 못했다. 복용과 동시에 전신에 고통이 밀려온다는데 라고 소리쳤고 벤베크맨은 뭐 이 멍청아, 그걸 먹고 말하면 어떡하냐 라고 말하며 혼고우에게 딱밥을 먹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샹크스가 기운을 차리며 일어났고 샹크스는 웃음을 지으며 응, 아무렇지 않은데 라고 말했고 혼고우는 어 그럼 나만 몸이 아팠던 건가? 입었던 부상에 비례해 고통이 밀려온다고 했는데 라고 중얼거리며 조금은 이상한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고통이 밀려왔지만 내색조차 하지 않고 고통을 참아낸 것이었고, 샹크스는 먼 발치를 바라보며 무언가 예감이 좋지 않아. 루피 감당할 수 없는 폭풍을 만난 것은 아닌지 걱정이군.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도망쳐야 할 때가 있는 법. 만약 패배한다고 할지언정 네 목숨은 주지 않아. 라고 말하며 무너진 성지 마리조아를 보며 조금은 좋지 않은 예감이 든다고 말합니다. 이무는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기 직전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퀘이사와 겐타이의 기운을 살폈고 먼저 겐타이에게 연락이 닿게 됩니다. 그리고 이무는 곧바로 겐타이, 움직일 힘이 남았다면 곧바로 이곳으로 지원을 와라. 네 녀석이 상대할 녀석은 밀짚모자의 자칭 라이벌들, 거슬리는 녀석들이니 조속히 처리할 필요성이 있다. 라고 말했고 겐타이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패배한 이후였기에 전신에 부상을 입은 상태였지만 시간이 꽤나 흐르며 다시 정신을 차렸고 알겠습니다 이무님 이라고 말한 뒤 곧바로 피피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자신의 몸을 피로 변환시켜 순식간에 로우와 키드에게로 향합니다. 한편 퀘이사는 계속하여 연락이 닿지 않았고 이무는 조금은 짜증이 난 듯한 모습을 보이며 퀘이사 설마 죽어버린 건가? 아니 그놈이 그렇게 쉽게 죽을 리가 없다. 밀지모자의 성격상 확인 사살을 했을 리도 없고 어디로 사라진 거지? 설마 이 틈을 타 어리석은 판단을 한 건 아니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무가 겐타이와 케이사를 호출하려 하며 잠시 빈틈을 허용하게 되었고 루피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고무고무 던 개틀링건을 사용하여 이무의 안면에 무수히 많은 펀치를 집어넣었고 이무는 충격을 입으며 뒤로 밀려납니다. 하지만 이무는 유효타를 허용하지 않았고 루피에게 소용없다 밀지모자, 네 녀석이 아무리 대단하다고 한들 병력의 차이는 극복할 수 없을 터 라고 말하며 오로성과 퀘이사, 겐타이가 빠르게 합류하면 세력전에서 자신들이 이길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오로성, 퀘이사, 겐타이의 강함을 누구보다 잘 알았으며 이들 개개인이 상황을 능가하는 강자임을 알았기에 조금은 걱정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젠장 귀찮은 녀석들이 잔뜩 있잖아 라고 소리칩니다. 한편 겐타이는 매우 빠른 속도로 키드와 로우의 앞에 나타나 키드와 로우를 가로막았고 이누가미의 형태로 변한 갈링을 보며 뭐지 저 괴물은? 혁명군의 수장 몽키디 드래곤과 대치 중인 것을 보면 세계정부의 전력임은 분명한데 라고 생각하며 차마 갈링이 새로운 오로성인지는 상상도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겐타이는 모두의 앞에서 모습을 드러낸 이무를 보며 상황이 심상치 않게 돌아감을 파악하며 곧바로 키드와 로우를 상대하고자 하였고 겐타이는 성지 마리조아가 무너져 내린 탓에 이곳까지 빠르게 올 수 있었군. 이런 걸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하나. 키드와 로우 하계에서 꽤나 이름을 떨쳤던 놈들. 하지만 해적왕의 앞에서는 별 볼 일 없는 애송이들일 뿐이다 라고 말하며 결의를 다집니다.
겐타이가 로우 키드의 앞에 모습을 드러낸 이후 갈링은 잠시 인간의 형태로 돌아왔고, 갈링은 잠시 스쳐간 겐타이를 잊어버렸기에 세계증명을 통해 증명된 강자 중 하나라고 생각하며 니 녀석 느껴지는 기운은 상당하다만 유스타스 키드와 트라팔가 로우를 동시에 상대하는 것은 불가능할 터 최대한 버티며 상황을 살피도록 이라고 명령했고, 겐타이는 그제서야 이누가미의 정체가 갈링임을 깨달았고, 겐타이는 대외적으로 알려져 있는 갈링을 잘 알았기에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 피거랜드 갈링, 니 녀석이 내게 명령을 내릴 입장은 아니네. 그리고 내가 고작 저 둘을 상대하지 못할 거라고, 내가 과거 해적왕이라고 불렸던 남자라고 해도 말인가 라고 말하며 자신감을 드러냈고 곧바로 엄청난 패왕색 패기를 뿜어냅니다. 그리고 겐타이의 패왕색 패기는 샹크스는 물론 로저마저 능가하였기에 키드와 로우는 식은땀을 흘리며 당황하였고, 로우는 해적왕, 해적왕은 밀짚모자와 골드로저밖에 없었을 텐데 라고 말했고, 키드는 저 녀석 분명 헛세를 떠는 것이다 라고 소리치나 겐타이의 패왕색 패기만큼은 거짓이 아니었기에 호승심이 강한 키드조차 겐타이에게 섣불리 다가가지 못합니다. 갈링은 겐타이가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님을 눈치챈 뒤 로저 이전 해적왕, 그래 이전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인 그분께서 분명 과거에도 해적왕은 존재했었다고 말해주셨다. 하지만 그에 관한 모든 기록은 말소되었을 텐데 라고 말하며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고, 겐타이는 피거랜드 갈링, 혁명군의 톱은 너에게 맡기지 라고 말하며 아직 겐타이는 갈링이 오로성이 되었는지는 몰랐기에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 정도는 은근슬쩍 무시하는 모습을 보이며 갈링에게 명령을 내렸고, 갈링은 이무가 공식적으로 자신을 오로성으로 임명한 것은 아니었기에 조금은 언짢았지만 우선은 겐타이의 말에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겐타이는 곧바로 키드와 로우를 동시에 상대할 준비를 마치며 해적 세계의 후배들이여 부디 이 몸을 실망시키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라고 말했고, 로우는 긴장해라 뾰족머리, 저 남자는 오로성에 준하는 힘을 가졌다 라고 말했고, 키드는 흥, 오로성이건 육로성이건 이제는 안 진다, 지는 건 지긋지긋하다고 라고 말하며 전투태세를 갖춥니다. 겐타이는 키드 로우와 매치업이 잡힌 뒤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키드 로우의 전력을 가늠해보았고, 이들 개개인의 실력은 자신에게 확실히 미치지 않음을 확인합니다. 또한 키드 로우는 이무와의 대결 직후였기에 몸에 부상이 누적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다만 겐타이 또한 루피와의 대결 직후였기에 부상이 심각한 상태였고, 겐타이는 빠르게 승부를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그리고 겐타이는 곧바로 키드에게 접근한 뒤 피차 통성명을 나눌 사이는 아닌 것 같고 후배님들 미안하게 됐지만 이곳이 무덤이 될 것 같네.
라고 말한 뒤 피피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거대한 피구덩이를 파내어 키드를 잠식시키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로우는 샴블즈를 사용하여 순식간에 키드를 공중으로 이동시킨 뒤 겐타이에게 접근하여 겐타이의 복부를 찔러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겐타이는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자신의 복부를 피로 변환시켜 미리 비워둔 뒤 로우의 공격을 완벽하게 피해내는 데 성공하였고, 곧바로 혈권 타천을 사용하여 로우의 안면을 강타하였고, 로우는 단 한 방만에 정신을 잃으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키드는 당황하며 어이 어이 농담이지, 오로성을 상대로도 꽤나 선전했던 놈이 라고 소리쳤고, 겐타이는 빨간머리 이제 니놈만 남았군. 네 친구는 생각보다 기대 이하였어 라고 말한 뒤 자신의 팔 하나를 피로 완전히 변환시킨 뒤 키드를 향해 서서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키드는 곧바로 댐드펑크를 준비하며 좋다, 네 녀석은 내가 직접 처치한다. 부딪혀 보자고 해적왕 이라고 소리칩니다.